안녕하세요. 현대엔지비 기술교육팀 최동인입니다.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오던 내연기관 차량의 시대는 저물고 전동화 차량의 시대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은 누구도 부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. 특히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 자동차의 판매 및 등록 중지가 발표되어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관심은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데요. 이에 따라 자동차 산업에 종사하는 모든 이들에게 전동화 차량에 대한 교육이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입사원의 입문을 위한, 그리고 기존 내연기관 담당자들의 reskilling을 위한 EV 구조 및 분해조립 교육과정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EV 구조 및 분해조립 교육과정은 현대 아이오닉 및 기아 이브이 브랜드와 같은 최신 전동화 차량을 기반으로 한 실습 중심의 교육과정입니다. 현재까지 다년간의 자동차 A사 및 부품 B사 학습자분들의 교육 수강 후기들을 보면 본 과정이 학습 몰입도가 높고 교육 효과가 우수하다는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. 특히 사전 지식 없이도 전동화 차량의 기본 구조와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기에 전동화와 관련된 업무를 새롭게 시작하는 입문자들에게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EV 구조 및 분해 조립 교육의 학습 내용에 대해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일차는 자동차 구조에 대한 이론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론 교육을 통해 전동화 차량의 구조와 작동 원리 전반에 대한 내용을 학습할 수 있는데요. 다양한 시청각 자료를 활용하여 누구나 쉽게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이에서 삼 일차에는 본격적으로 전동화 차량을 분해하고 조립하는 실습 교육을 진행합니다. 실습 장소에서 사이즈별 지급되는 안전화를 착용한 학습자분들은 사에서 오인 일 개조로 구성이 됩니다. 개별 실습조는 실제 전동화 차량의 내장, 외장, 구동 시스템을 상호 협동하여 분해하고 다시 조립하면서 전동화 차량의 구조와 부품의 기능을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됩니다. 이를 통해 부가적으로 조원 간의 팀 빌딩 효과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전동화 차량은 고전압 배터리로 인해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를 예방하기 위해 고전압 안전교육 및 절연 공구 사용법을 실습 전에 미리 학습하고 고전압 배터리를 탈거한 후에 분해 조립을 실시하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.
신입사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친환경 자동차 교육이 필요하신가요? 기존 임직원들의 전동화 업무 수행을 위한 reskilling이 필요하신가요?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, 안전하게, 그리고 재미있게 친환경 자동차에 대해 학습할 수 있는 현대엔지비의 EV 구조 및 분해조립 과정과 함께 전동화로 전환되는 자동차 산업 변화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